피엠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땐 저도 당연히 네트워크 초보자였죠. 매일 공부 영상 보고 동기부여 영상 보고 리더의 말 한마디에 휘둘렸죠. 그런데 이상했어요. 진짜 열심히 하는데 제 통장은 너무 그대로인 거예요. 그때 좀 깨달았죠. 정보를 소비하는 건 사업이 아니라 취미라는 걸요. 진짜 사업자는 다르게 움직여요. 교육을 듣고 끝내지 않고 들은 걸 바로 패턴으로 바꾸고, 오늘 배운 한 문장을 콘텐츠로 쓰고, 한 사람에게 적용해보고 반응을 데이터로 남깁니다. 즉, 듣는 사람이 아니라 설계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. 네트워크 초보자는 늘 누군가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, 누가 나를 서포트해주지 않을까. 근데 진짜 사업자는요, 내가 나를 끌어올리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. 영감보다 실행, 그리고 동기보다 루틴. 하루 한 번 콘텐츠, 한 번의 대화, 그리고 한 번의 기록이 쌓여서 신뢰가 되고 신뢰가 수입이 됩니다. 정보를 모으지 말고 시스템을 만들어라. 그 순간부터 당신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스스로 매출을 설계하는 진짜 사업자가 됩니다. 그게 피엠에서 성공자들이 말하지 않는 진짜 전환점입니다. 저랑 같이 이 전환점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연락주세요.